그 다음에 여유가 있으시면 또 하나 더 주면 이게 효과광이에요. 효과광. 그래서 최소한 한 3개가 있으면 그래도 저 배경을 깨끗하게 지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효과광이 있으면은 어떤 재질의 어떤 그런 것도 살릴 수 있고, 효과가 뭐냐면은 내가 저 그 검은 옷하고 저 검은 옷을 딱 찍으면요, 이 구분이 안 돼. 구분이 안 되니까 저 뒤쪽에서 아까 135도 비친 거지, 이 뒤쪽에서 피사 쪽에서 여기 라인 하나 딱 이렇게 만들어주면 앞에보다 밝은 빛을 비춰주면 여기가 더 밝잖아요. 그럼 까만 게 좀 밝아졌단 말이에요. 그럼 먹이 여기가 한 90% 되면 여기는 먹이 70% 돼서 밝아졌어. 그럼 여기하고 뒤 배경하고 구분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뒤쪽에서 피사체로 향하는 빛을 백라이트라고, 백라이트. 또 반대로 이게 피사체를 줄 수 있지만 이 배경에서 이 배경으로 빛을 줄 수 있어요. 그래가 있어요. 그래서 배경을 차이를 줘가지고 앞하고 뒤하고 겹친 부분을 좀 밝게 해준 역할. 그걸 이제 백그라운드라고 해요. Background light. Background light라고. 그라운드 라이트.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비추는 헤어 라이트 있고, 여러 가지 있어요. 그 다음에, 그래서 이렇게 효과광인데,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광을 하나만 쓸수록 단순하게 돼. 단순한 느낌. 근데 자꾸 여러 개를 쓸수록 다양한 느낌이 들죠. 다양한 느낌. 그래서, 딱 두 개만 써서, 하는 모든 사람이 그런 거에서 내가 좀 다양성과 어떤 배경과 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. 빛이 하나 들어오면 이런 걸로 인해서 아까 이렇게 열어주니까 이런 하얀 이게 천이 이게 팍팍 튀는 이런 게 생기잖아요. 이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여기를 밋밋하게 주면서 이런 하얀 게 팍팍 들어오면 겨울에 따뜻한 빛이 이렇게 탁탁 들어온 것 느낌이 나는 거야. 근데 이제 저게 이제 빛이 조명이 모자라면 그런 게 안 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내가 의도한 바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려면은 조명을 여러 개 쓰면 쓸수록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죠.